왜 화가 나?
아니, 죽어라고 어제도 그제도 그냥 응, 목이 터지라고 말이야. 후원방송하는데 응? 도와주지도 않고 말이야. <laughs> 있죠?
어,
제가 알기로 얼마 이번 오늘이 목요일, 수요일이잖아요.
예,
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날짜가 없어요.
어.
그래서 유튜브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좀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5명 정도 이 구독수와 상관없이 중앙당에 오셔서 합동방송 좀 한번 같이 해주세요. 반응이 너무 좋아요. 왜냐면 특히 구독수 없는 분들이 많이 합류를 해주시면은 구독수도 채우고, 또 많이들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니까 되도록이면 그냥 2명, 3명 말고 그냥 한 5명씩 이렇게 해서 빨리 이거를 끌어올려서 25억을 채워야 합니다.
지금 얼마나?
이거 이제 15억 이쪽 저쪽이라 안 찼어요.
후원방송 때는 월급날 10일, 25일 이때 해주세요.
기다려. 여기 있는 방송에서 오늘 지금 얘기했어.
좀. 난 돈 떨어져서 떼지 말고.
10사람이 100만 원, 50만 원 다 한대. 그러니까 그 방송을 우리 유튜브
아, 그 개인 이야기 하지 말고요.
아, 개인이야 거의 다 비슷해요.
선생님들도요, 혼자 하는 것도 중요한데 같이 하면 으쌰으쌰해서 더 재밌어요. 더 빨리 올라가고.
서울에 있으면 저도 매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.
그거를 이렇게 서로들 의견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응?
예, 알겠습니다.
특히, 예, 지금 심각해요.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. 예.
깎으려면 그게 빨리
빨리 안 차니까 진짜 너무 막 애가 달아 죽겠고, 어? 누가 나보고 저 혼자 애국하냐고 그러는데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. 어? 아니, 나 왜 나 혼자 애국한다는 소리를 들어야 됩니까? 어? 신경질 나게. 다 똑같은 우리 공화당 당원들인데. 네.
예, 수고하셨어요.
하여튼간 힘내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는 25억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.
네.
응?
오늘 그 끝나고 저 하시자고, 후원방송.
아, 그래요? 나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.
3시에 5시만 끝날 것 같은데. 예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일단, 예.
응, 그렇게 할게요.
또 있어요?